뭐야, 겨울이라고 겨울 스킨들이 나왔구나. 아니 잠깐만, 지금 겨울이 아닌 나라가 있으면 어떡하려고. 아, 나라에 맞춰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저기 반대 나라는 눈싸움 달인 그레이브즈가 아닌 수영장 파티 그레이브즈가 할인되고 있겠구나. 어? 이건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야. Buy 케일 is let's go. 잠깐만, 푸른색 배터리? 이거 유미잖아. 삼총사로 돈 복사? 응? 이거다. 이렇게 갑니다. 소나 왜요? 아니 그러면 뭐 렙업 쳐서 5렙 6렙에 3이라가 나올 것 같아?
밤이라 나오면 게임 터지는데 포텐 있는 게임을 해야죠.
3이라는 안 나와. 자, 딱 하수구 2층까지 연패하겠습니다. 응? 아, 잠깐만. 1 먹고 5하 3개? 아, 잠깐만. 유연한 덱 전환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 근데 공템이 너무 없어. 아, 잠깐만. 이거 좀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이에요. 어? 아니 이거 진짜 개맛있는데? 묶고 더블로 가. 야, 소나야 나와야 돼. 나와. 그렇지, 나왔지.
되리니 후려쳐줄까?
나왔다. 5하 3개. 일단 BF 소드? 3이라 BF 많이 들어가잖아. 아 맞아, 라이도 필수네. 아니지, 라이를 왜 만들어? 지하세계에서 불클이 나올 건데 라이를 도대체 왜 만듭니까? 맛있어 이것도. 묶고 더블로 가. 일단 엎쳐서 피관리 좀 할게요. 현재 지하세계 4층 돌입했습니다. 세준이 궁 쓰고 죽어. 그렇지. 반대. 하나만 더 잡아. 맞을만해. 일단 매드무비 부금 장전해. Reroll 매드무비 해야 되거든요. 자, 우리의 전략은 4-1을 지고 그 뒤에 4-2 증강 때 시간이 많은 걸 활용해서 폭풍 reroll을 치는 겁니다. 잠깐만, 누구누구 쓰지? 아, 잠깐만, 메모장 켜라. 아, 잠깐만, 템은? 야, 템도 만들지 마. 50 세트 잭스 3이라 11읍 뭐 대충 이 정도. 자, 맞았고 미리 쳐놓고. 자, 증강 빠르게 고르고 reroll 준비해야 돼. 시간 없어? 부금 켜. 뭐야?
아, 야, 우르곳! 3이라! 어? 아니, 골랐잖아! 야, 메카가 안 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제발! 한 턴만! 원코! 원코, 제발! 제발! 어? 레이스! 어? 와! 야, 메카 그거 어디 갔어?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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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템. 피들. 이온. 아니, 셀슨이가 더 나을 것 같은데, 당장은? 해불망, 수호자의 맹세. 아, 몰라, 그냥 아무거나 써. 아, 맞다, 세트 구원. 아, 아니지. 비사지 있잖아. 아, 야, 잠깐만, 야. 아니, 3이라 공템 먹어야지, 이 자식아. 아, 미안합니다. 부금에 너무 심취했어요.
내가 하지.
아, 세트 일성 에반데? 에이, 알리스타 너 그냥 세트 보자 해. 그냥 옆에서. 그렇지, 쓸어버려. 와, 이게 일성이라니. 잠깐만. 세트 붙여야 돼, 이거는. 세트 쓰는 애 있나? 없지. 세트! 어? 누? 세주아니 팔고 쓰면 되는데 세주아니가 지금 너무 든든데스야. 잠깐만, 해커가 파고든다. 큰일났어. 비상! 아, 배치를 안 봤어. 잠깐만. 근데 사미라 한 턴 살았어요?
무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
바이를 팔까?
포효 소리.
근데 바이가 지금 라위 역할도 하고 있긴 한데, 누누 자리 없는데. 아, 이게 피가 1이니까 이게 쉽지 않네요, 판단이. 잠깐만. 일단 구랩을 가야 돼. 그리고 복궁? 아니, 젠바라기. 그리고 해커 있나 확인해주고, 해커 없고 세트 찾아야 돼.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두두 등장. 응, 잭슨은 세트 못 뚫어? 비사지, 워모그, 가가 뭐 어떻게 뚫을 건데? <laughs> 따다다다다다다다. 피바라기 나쁘지 않을지도? 어? 피바로 버텨주고 따다다다다다다다. 어? 어? 어, 아니지, 아니지. 태산 세트. 어휴. 잠깐만, 해커 날아온다. 이 자식이? 절대 안돼. 용납하지 마! 아니지, 자리도 아예 바꿔버려. 자, 이러면 제드가 세주아니 치겠죠? 그럼 바로 아이스 에이지 있다. 그렇지, 그렇지. 밤끝 없는 제드? 넌 그냥 죽어라. 근데 애들 피가 생각보다 많네. 지도 교수 세미나 이 사람 좀 두려운데? 잠깐만, 이 사람을 이기려면 거학이 필요해. 거학, 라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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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위. 슈루루루루루루. 야, 잠깐만, 이 사람 좀 강적인데? 잠깐만, 좀 어질어질해요. 어? 벤 다이어그램? 하지만 우리 딜러 안 맞았다는 거? 빨리 안 뚫으면 저 소라카가 괴물 될 것 같은데? 어? 피들 깨어났고. 그렇지, 그렇지. 1등 컷! 누누 잠깐 팔아. 왜 와이? 구랩 가면 나와. 구랩 가면 널린 게 누누야. 그냥 돌멩이 같은 거예요. 그냥 발에 채여. 아, 에반가?
우쭈쭈쭈쭈. 가서 맘마 좀 퍼먹고 올래?
아, 삼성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일단 잡아. 제발 공템 나와. 아니, 라위 있는디? 야, 아펠 너 따까리 해. 자, 렙업 쳐주고 하나. 응? 이거 구랩 상점 맞아요?
젠나. 어? 세트? 아, 나 세트 너무 마려운데 이거는? 어, 뭐야! 왜 카밀이 어떻게 파고들었어? 아이스 에이지. 잠깐만. <laughs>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 잔나 필요한데? 질깐? 어? 잠깐만, 레오나? 바이 천에. 아! 아닌데? 아, 몰라, 이렇게 해! 안돼! 50 엄호대야! 아, 야, 잠깐만, 설마 이 순간에 이 한 번의 선택이 게임 패배를 이끄나? 어? 돈 왜 이렇게 많아?
우리 잡는다.
보라라? 안 돼! 미안합니다. 그렇네. 아니, 바이 냅두고 잭스 팔았으면 됐는데 완전 바보다.
어떻게 들어온 행운을 발로 차버린 내.
아, 진짜 P1에서 다시 시작하는 리제로. 와, 진짜 1등 각이었는데, 아, 너무 아쉬워. 잠깐만. 이거 해서 그냥 별수하는 수밖에 없다. 자, 딱 초반까지만 지는 거임. 그리고 별수 빌드업 가는 거예요. 딱 초반까지만 지고. 럭스 reroll deck 한 번만 가자고요? 아니, 이거는 스킬 구조가 reroll deck 절대 할 수 없는 구조예요. 해봐? 럭스 reroll deck? 나도 궁금하네? 오케이, 해볼게요. 질끈. 자, reroll 쳐야 돼. 뭐뭐 찾아야 되냐? 애니. 애니랑 럭스.
롤 피셜 랜만까지 써라.
그림자 전장의 빛이 되어
유미 쓰나? 어야, 잠깐만. 럭스 무더기로 나오는 중? 유미 안 쓰잖아. 어, 카이사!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 전장의 빛 그림자를 걷어내겠.
근데 이 정도면 많이 찾았어. 와, 데미지 1000? 아니, 근데 잠깐만, 5별수를 누구로 채워야 되지? 아니, 유미가 왜냐면은 님들 그 선의가 안 들어가서 안 쓰이지 않을까?
그림자를
경량급? 아니, 근데 럭스 하나밖에 없는데 경량급을 해야 된다고? 그냥 2번하고 별소자 그냥 채우는 게 낫지 않아?
리롤 치지라고 흑막스로 그럼
아니, 아니야, 경량급 절대 아님. 님들 진짜 미안하지만 제발 별. 아니, 민간인? 익살꾼? 야, 민간인 자리 아무리 봐도 없어, 내가 보기에는.
아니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 기계유망주 쳐낼까? 룰로 별수호자로 변신시키고 익살꾼으로 변신시켜.
인간이 하나만 넣어도 되는데 선생님 실수가 아닐까요?
아, 민간이 하나 맛 없어. 자, 원펀치 럭스 좋습니다. 거학은 필요 없다고? 데미지 넘친다고? 그런가? 에이, 야, 데미지 넘치는 게 어딨어. 와, 두 번째 거 진짜 지리긴 한다. 2500?
그림자를 1초에 눈덩이 한 번씩 터진대요.
어? 아이템을 장착한 아군 챔피언이 마나를 매초 2? 히트다 히트. 어? 7별?
제가 처리하죠.
잠깐만, 7별을 오케이 해야 나옴 이게. 아니 그냥 아우솔한테 주는 게 내가 보니까 베스트야. 그럼 애니를 빼야 되는데 그러면 탱이 없어. 고로 애니를 주는 게 맞아. <laughs> 익살꾼은 누구 주지?
일부러 미리 일하는
어, 잠깐만, 데미지 3000이야. 아, 야, 어딨어?
기쁨이 널 삼키리라.
자, 럭스 한 발 들어갔고, 자, 두 번째 발.
저 방금 들어왔는데 누구 때리셨나요?
그렇지.
가드마가 만난.
한 명 보냈고, 소나 넣으면 4주트에다 그거네. 그냥 이건 살짝 마려운데? 알리스타가 마나 채워주러 왔다. 뽕! 아니 뭐야, 조이가 익살꾼으로 변하기도 전에 그냥 터트려버렸어 우리 럭스가. 에코를 찾고 갈까 이대로 구랩을 갈까 너무나도 고민되는데? 자, 럭스야, 첫 발은 탱커한테. 그렇지, 잘했어. 두 번째 발은 딜러한테. 그렇지! <laughs> 우리 럭스가 공식이 있어요. 첫 발은 탱커, 두 번째는 딜러.
이렇게 돼.
여기서 구랩 간 다음에 누구를 넣지? 귀여운 누누? 별누? 아, 별누가 좋나 근데? 1초에 공이 한 번씩 커진다고요? 아니 그건 나 좀 마려운데? 누누! 누누!
나는 로봇이다.
신들아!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별누. 아, 더 돌렸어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원펀치 럭스 보여줘야 돼. 두 번째 타. 아니, 왜 허공에 갈려, 두 번째 타를. 오케이? 오케이, 누누 붙었고.
철저한 준비는 기본이죠.
오케이, 오케이, 가자, let's go! 별누 출발! 마나 차는 속도 볼까? 그렇지. 아니, 근데 별로 좀 별로가, 아, 아닌가? 아니, 좀 별로? 럭스가 다 죽여서 그렇다. 오케이.
알레리 꼴레리 너 탄다.
아, 이건 침장 맞겠는데? 하지만 럭스가 안 맞았죠? 자, 첫 발은 탱커한테, 두 번째 발은 그렇지! <laughs> 이게 우리 귀여운 럭스의 공식이거든. 가버려? 누구 남았어? 야가다 박씨 원하는 거 뭐야? 잤나? 이건 잼풍이지. 넌 죽었어. 옮겼을 것 같아, 심리상. 아니, 이럴수가. 이걸 안 옮긴다고? 하지만 바로 뒷라인에 럭스 갈겨버리기? 그리고 plan B 누누가 있다는 거?
맨날 정배우 하다에.
아, 오늘 좋은 거 하나 배웠다. 영웅 증강을 너무 무시하지 마라. 이거 럭스 내가 보니까 유미보다 좋을지도? 아, 이번 판 진짜 완전 지대로 만족해버림. 럭스의 발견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누누까지 완성. 별누, 심지어 별누야. 진짜 완전 만족했다, 이번 판.